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장비는 현대 에이치엑스 삼백 네, 파워 굴착기입니다. 현대 장비에 현대 장비 중고를 하나 우리 박사님께서 구입을 하셔서, 네, 차주분께서 구입하셔서 어, 지금 삼십오 톤용 예, 대용량 네, 파워 굴착기로 이렇게 제작이 됐습니다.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 하나씩 하나씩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보시면은 여기 보면 붐이 어, 뒤로 뭐 최대한 넘어갔습니다. 어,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 중심 때문에 그러거든요. 요 견인고리가 여기 있죠. 견인고리에서 지금은 우리 견인고리를 버켓 때문에 제가 어, 다 안 숙였습니다. 요 지금 간섭이 일어나기 때문에 요 버켓 실린더를 때리려 그래서. 그런데 요 버켓 링크를 다 완전히 안으로 안으면은 요 고리가 탑선까지 거의 옵니다. 그래서 분을 들고 어, 탑에 최대한 바짝 붙이기 위해서, 그래야 어, 이동을 할 때나 어, 옆에 회전을 할 때나 중심이 흐트러지지가 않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됐다. 어, 보시면은 붐 실린더가 포인트가 기존에 여기에 지금 장착이 되는데 지금 여기로 앞쪽으로 많이 갔습니다. 이 포인트가 일로 가면 갈수록 네, 힘은 더 쓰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power arm 실린더가 조립이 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저희들이 그 끝단으로, 붐의 끝단으로 위치를 이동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똑같은 압력, 똑같은 실린더에서도 네, 많은 그 중량을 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거를 우리가 각도 싸움이라 그러는데, 네, 각도를 최대한 이렇게 끌어올렸습니다. 어, 그리고 기존에 있는 붐 실린더를 네, power arm으로 활용을 했고, 버켓 실린더는 또 대용량, 네, 대용량으로 이렇게 또 증대를 해서 어, 설치를 했습니다. 견인고리는 우리 차주분이 원하는 대로 네, 그렇게 해서 장착을 했고, 어, 블레이드를 이렇게 장착을 했죠. 네, 블레이드는 받치는 용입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네, idler 쪽으로 한 게 아니라 idler 쪽으로 하는 게 정석이지만은 네, sprocket 쪽으로 장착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하나씩 또 뒤쪽으로 가고, 가고 세부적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객의 희망사항에 의해서 우리가 네, 신발장을 이렇게 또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신발장을 장착하고 블레이드 실린더 역시 대용량입니다. 어, 블레이드 실린더가 사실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대용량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설치를 했고, 네, 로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카바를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어, 이게 카운터 밸런스 밸브인데 저희들은 내장형입니다. 어, 기성품에 나오는 것들은 보시면은 어, 나중에 저 보면 되는데, 외장형이다 보니까 많은 호스가 가서 어, 선, 어, 브레이크 홀딩 밸브를 해제하고 또 유압을 공급하는 그런 타입인데, 저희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장형에서 안에서 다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블레이드가 변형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큰 파이프를 이렇게 또 고정을 했죠. 삼각대를 세워서 어, 크랙을 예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윙 포스트에도 하나 파이프를 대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변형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조치를 했습니다. 분을 파워 굴착기 특성상 분을 최대한 top 쪽으로 붙이다 보니까 top 유리를 때리는 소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어, 또 보호가드를 이렇게 하나 더 추가로 또 설치를 했죠. 네. 어, 붐 실린더입니다. 기존의 붐 실린더도 정대가 됐고, 가운데 파워 붐 실린더가 하나 더 추가로 다 장착이 되는데, 요 가운데 파워 붐 실린더는 운전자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 추가로 그렇게 선택을 하, 하면서 더 일반적일 때는 그냥 쓰고, 그렇지 않을 때는 어, 힘을 쓸 때는 일, 이 가운데 센터 실린더에도 오일을 공급을 해서, 네, 그걸 하는 거죠. 유압을 넣어서 강력한 힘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어, 버켓 실린더는 나중에 내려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 네. 어, 웨이트를 정리를 했습니다. 웨이트는 우리가 이 점 팔 톤, 어, 어쩔 수 없는, 네, 상황인데, 이렇게 벌써 이쁘게 설치가 됐죠. 네, 요게 어, Make miracle, 기적을 만들자, 기적이 일어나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고, 웨이트는 너무 험해서 저희들이 도색을 새로 진행을 했습니다. 뭐 세차처럼 거의 세차 수준이죠. 네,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새로 마무리를 했고, 어, 여러 가지로 했습니다. 사이드 판금도 이렇게 저희들이 다시 다 진행을 했죠. 처음에는 여기에 어, 외부 충격이 있어서 변형이 됐는데 판금을 새로 다 해서, 예, 도장까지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사이드 커버도 마찬가지로 교환을 했죠. 음, 옆에도 마찬가지라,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 변형이 있었는데 다 판금을 다 전체로 다 한 겁니다. 역시 사이드 커버는 교환을 했고, 네, 전면의 부분도 네, 판금을 새로 다 진행을 했습니다. 이것도 도장을 새로 진행을 했고, 네, 이렇게 됐죠. 네, 자, 네. 자, 이제 내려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옆으로 돌린 모습인데, 웨이트에서는 이렇습니다. 삼단을 다 올린 상태거든요. 자, 보시면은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모습으로 되고, 블레이드, 기존 웨이트, 보조 웨이트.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에이치에스 삼백이고, 어, 우리 해가지고 가시는 우리 대표님이 한주, 네, 조경과 부동산 개발을 전문적으로 하고 계시는데, 네, 평택토지 닷컴 하면은, 네, 우리 한주에 우리 두주호 회장님, 박사님, 네, 자가용입니다. 영업용은 아니고 자가용으로 자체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제작을 하는 거고, 어, 옆모습에는 이렇습니다. 어, 그리고 버켓 실린더를 보시면은, 네, 우리 장비로 치면은 어디급이냐면은, 네, 오삼공급 버켓 실린더가 이렇게 들어갔죠. 대용량입니다. 견인고리는, 네, 요렇게 이게 몇 톤이냐면은, 어, 삼십 톤짜리 하나, 그리고 이십이 톤짜리 양쪽으로 두 개 해서 요렇게 지금 현재 덜렁대, 어, 장착이 됐고, 요거는 이렇게 덜렁대입니다. 어, 견인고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차주분들이 따라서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원하는 대로, 네, 장착을 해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냉각팬을 세 개 별도로 이렇게 장착을 했는데, 어, 지금 현대 장비 같은 경우는 사실 숨구멍이 기존에 있어서 요 세 개만 달아도, 네, 충분히, 어, 냉각 효과가 강하게, 네, 발휘하리라 이렇게 저희들 보는 거거든요. 네, 밸브는 요렇게 시스템이 요렇게, 요게, 네, arm, power arm 전용이고, 네, 요게 붐용, 요게 블레이드용, 네, 블레이드 컨트롤 밸브, 네, 요거, 네, 그렇습니다. 뭐 위에서는 간단하게 뭐 이렇게만 설명드리고, 네, 특별하게, 네, 소개해 드릴 거는 없네요. 이제 제가 전체적으로 시운전만 하고, 네, 오늘 오후에 저희들이 이 장비가 강릉으로 출발을 합니다. 강릉으로. 네, 강릉에 우리 한주, 예, 작업장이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네, 강릉으로 그러면 출발을 하도록, 어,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이 추워.
네, 지금 이제 시운 전체 시운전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중고 장비다 보니까 그 서행 쪽에 어, 서행 링기어에 약간의 진동, 뭐 정상 범위 내에서 들어가는 진동은 좀 느껴집니다. 근데 쓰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 우리 나무 작업하시는 분들이 자꾸 서행 압력을 올리려고 도전을 많이 하시는데, 네, 뭐 올리는 거는 어, 상관이 없지만은 압력이 올라가면 갈수록 서행 못하는 무리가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서행 압력을 좀 낮게 가는 이유가 그 시스템을 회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거든요. 모든 사람이든 기계든 옆구리가 약하기, 약하기 때문에 그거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 되는데, 네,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 근데 그거는 뭐 차주분들이 또 알아서 뭐 하실 부분이라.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저녁에 오후에 강릉으로 출발을 해서 내일부터 이 장비는 본격적으로 네, 현업에서 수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한 오 년 정도를 네, 열심히 살아갈 계획입니다. 네, 장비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뭐 잘 나왔습니다. 각도도 그렇고 우리 차주분이 실, 직접 오셔서 테스트를 했는데 네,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당진에 우리 김정한, 아, 저 이태식 사장님만 저희들이 수정을 해서 나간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파워 굴삭기는 크게 문제없이 잘 돌아가리라 생각합니다. 이 사장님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현대 어, 에이치에스 삼백에 우리 두인 파워 굴삭기를 제작해서 어, 장착을 했는데, 네, 다른 궁금하신 사항들은 또 질문해 주시면 저희들이 또 성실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